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연예 전문 소식은 역시 돌곰별곰TV. 안녕하세요, 돌곰별곰티비입니다. 이번 시간은 가수 홍지윤 씨에 대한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소식입니다. 홍지윤 씨가 내 딸하자에서 펼친 감동의 무대들이 각종 음원 사이트를 통해 공개가 되었습니다. 지난 이십삼 일 공연기획사 쇼플레이는 티비조선 예능 프로그램 내 딸하자의 무대 음원이 이날 오후 열두 시에 음원 사이트를 통해 공개된다고 밝혔습니다. 해당 방송에서 홍지윤 씨는 사랑의 거리, 홍콩아가씨, 그리고 은가은 씨, 강혜연 씨와 함께 부른 샹하이 로맨스, 마지막으로 단체곡 럭키 서울을 열창했는데요. 공개되는 음원은 앞서 말한 곡을 포함하여 총 열다섯 곡이 수록되어 있습니다. 특히 그 중에 홍지윤 씨가 부른 홍콩 아가씨는 찾아가는 효도쇼에서 펼친 무대였으며 조명섭 씨의 보조 아래 등장하여 어버이들의 흥을 돋구는 데에 최고의 활약을 펼쳤습니다. 두 번째 소식입니다. 홍지윤 씨가 첫 정산금을 받자마자 천만 원을 쾌척하는 의미 있는 선행을 펼쳐 화제를 모았습니다. 홍지윤 씨는 지난 이십이 일 초록우산 어린이재단 후원금 전달식에 참여하여 홍지윤 씨가 공식적으로 활동을 하고 나서 받는 첫 정산금에서 바로 천만 원을 기부하는 의미 있는 선행을 선보였는데요. 미스트롯 투를 통해 트롯밥이라는 애칭을 얻으며 주목을 받고 있는 홍지윤 씨는 정산금을 뜻깊은 일에 사용하고 싶다는 의지를 밝히며 천만 원을 초록우산 어린이재단에 전달하게 된 계기를 밝혔습니다. 이어 홍지윤 씨는 미스터트롯 투를 통해 받은 대중의 큰 사랑에 보답하고자 기부를 결심하게 됐다. 더욱 많은 아동들이 꿈을 포기하지 않고 힘내기를 바란다 라며 앞으로도 선한 영향력을 발휘하는 가수가 될 수 있도록 노력하겠다 라고 밝혔습니다. 홍지윤 씨가 전달한 기부금은 범죄 피해 위기 아동들이 생계를 회복할 수 있도록 긴급 지원비로서 사용될 예정인데요. 한편 홍지윤 씨는 미스트롯 투에서 역대급의 가창력과 화려한 비주얼로 완성도 높은 무대를 선보여 최종 선을 차지한 후 각종 방송과 화보, 광고계에서 블루칩으로서 열의를 펼치고 있습니다. 세 번째 소식입니다. 홍지윤 씨가 유쾌한 매력을 뽐내며 최근 근황을 전했습니다. 지난 이십이 일 홍지윤 씨는 자신의 인스타그램을 통해서 이모티콘과 함께 한 장의 사진을 게재했는데요. 공개된 사진 속 홍지윤 씨는 침대에 누워 엽기적인 표정을 짓고 있는 모습입니다. 우스꽝스러운 표정을 짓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홍지윤 씨의 완벽한 비주얼을 가릴 수 없었는데요. 이를 본 가수 나비씨와 사업가 이유빈 씨는 뭐야 왜 이렇게 예뻐? 크크크 이런 표정도 이쁘다니 라는 댓글을 남겼습니다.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세요. 네 번째 소식입니다. 홍지윤 씨가 지난 이십이 일 방송된 티비조선 화요 청백전 최종화에서 눈부신 활약을 펼쳤지만 아쉽게도 최종 패배하게 되었습니다. 홍지윤 씨는 백팀 소속으로 먼저 사랑의 물동이 게임이 진행되었는데요.
이대영 씨와 함께 짝을 이뤄 게임을 진행했는데 상대팀인 청팀에서 문수인 씨가 시작부터 넘어지는 바람에 홍지윤 씨의 백팀이 손쉽게 승리하게 되며 큰 웃음을 선사했던 청팀 문수인 씨가 팔 대 엠브이피로 등극하기도 했습니다. 이어진 대결은 날아가는 탁구공이 쓰여있는 글씨를 알아맞히는 탁구공 퀴즈 대결이었는데요. 이 대결에서 백팀 홍지윤 씨와 청팀 양지은 씨가 빠른 스피드로 날아가는 공을 정확히 캐치하며 일 대일 동점 상황을 만들었고, 마지막 백팀 강희연 씨가 이 점짜리 정답을 맞추면서 일 라운드에 이어 연승을 기록했습니다. 그렇게 홍지윤 씨가 속한 백팀이 최종 승리하게 되나 싶었지만 아쉽게도 이어진 라운드에서 내리 패배하며 최종 승리는 청팀이 차지하게 되었습니다. 홍지윤 씨를 포함한 멤버들은 두 달간의 긴 여정을 뜨겁게 마무리하며 아쉬운 마음을 내비쳐 시청자들의 마음을 뭉클하게 만들기도 했습니다. 화제가 되었던 가수 홍지윤 씨에 대한 소식을 전해드렸습니다. 여러분께서 응원하시는 홍지윤 씨의 소식은 앞으로도 계속 이어질 예정입니다. 여러분들의 좋아요와 구독은 큰 힘이 됩니다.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돌곰별곰티비였습니다. 감사합니다.